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딱히 주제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제가 평소에 올리는 영상들이 연애 관련, 이별 관련, 재회 관련 이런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댓글도 그렇고 실시간 방송 채팅도 그렇고 이별 때문에 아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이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이야기를 조금 준비해봤어요. 사실 저는 뭐 연애 관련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연애 관련 코칭을 해본 적도 없고 그냥 힘든 연애를 조금 많이 해봤다 보니까 제 연애 가치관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하나 둘 업로드를 시작했는데 어느샌가 정답이 없는 이 연애라는 분야에서 여러분들의 연애사에 감나라 배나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답 아닌 정답을 얘기를 해줘야 하는 그런 역할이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이별로 아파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힘든 연애를 하느라 정말 많이 고생했다, 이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 연애 가치관에서는 연애만큼 감정 소모가 심한 게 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참 웃긴 게 우리가 일을 하고 육체적인 노동을 하고 하루의 일과를 끝마쳤을 때 대부분 수고했다, 고생했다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힘든 연애가 끝난 후에는 그 누구도 이런 말을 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부분 주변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잘 헤어졌다, 그래 니네 헤어질 줄 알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주로 많이 나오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연애의 당사자고 이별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나 역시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고 이 이별이 닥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위로가 아니라 헤어지고 힘든 사람한테 한 번 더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 역시도 과거에 누가 봐도 헤어지는 게 맞고 나 스스로도 이 사람이랑 헤어져야 내가 편해진다는 걸 스스로가 알고 있지만서도 내 마음이 이 사람을 놓지 못하니까 관계를 끌고 간 적이 있어요. 그때의 저를 돌아보면 저 역시도 정답을 모르고 있던 게 아니에요. 정답을 알고 있지만 내가 원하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부정하고 있었을 뿐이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최근에 제 방송 다시 보기를 봤는데 참 그 시절에 나도 못했던 걸 그 시절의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감나라 배나라 훈수를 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에서만큼은 따로 이렇게 어떠한 방법을 제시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힘들고 긴 연애를 하느라 고생했다, 이 한마디를 여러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한테 이 얘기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별에는 약이 없어요.
물론 시간 이야기라는 말이 있지만 이 말은 헤어진 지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지 어제 오늘 헤어진 사람들한테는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힘들고 긴 연애를 끝낸 본인 스스로에게 정말 고생했다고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를 본인 스스로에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별은 항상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이별에도 굳은 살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은 힘든 연애를 한번 겪게 되면 똑같은 힘든 연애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가 힘들지 않는 연애 방법을 찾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계시는 그 이별의 아픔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성숙한 연애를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삼십이 년을 살면서 느낀 건 사람의 인생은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는 법이에요. 왜냐면 사람의 수명이라는 것 자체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꼭 연인 간의 이별이 아니더라도 사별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별과 점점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별에 너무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아직까지 이별에 대한 굳은 살이 많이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도 여러분들은 잘 사셨던 분들이에요. 다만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내 삶에 들어왔고 두 사람의 삶에 익숙해져서 혼자 살아가는 방법을 잠깐 잊어버린 것 뿐이지 결국 여러분들은 혼자 사는 방법을 다시 찾게 되면 그 이별의 아픔은 끝이 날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긴 연애를 하시느라 그리고 그 연애를 끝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셔서 여러분들이 이별의 아픔을 극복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